전지적 참견 시점 이영자가 류수영에 관해 폭로했다. 21일 오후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박하산과 류수영이 통화하는 장면이 전파를 탔다. 이날 버스 정류장에서 류수영과 통화하던 박하산은 길어지는 전화에 오빠, 용건만 간단히라고 말해 웃음 짓게 했다. 류수영과 20년 직인 이승윤은 단짝이었다. 차력 연습 끝나고 집에 가려고 버스정류장에 7시 정도에 오면 앉아서 이야기가 시작된다 거짓말 안하고 12시에 막차 타고 간다 얘기 계속하고 막차 타고 가면서 못다한 얘기는 전화로 하자고 한다라고 폭로했다 이에 이영자는 류수영씨랑 방송을 해봐서 안다 이경규 선배님이 말 많은 사람을 제일 싫어한다 류수영씨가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중간에 잠깐 끊고 안정제 먹고 다시 들어오셨다. 어떤 환경에서도 할말다 한다라고 말에 폭속해 했다. 한편 전지적 참견 시점은 매주 토요일 오후 10시 50분 MBC에서 만나볼 수 있다.